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얼마 뒤에 밀을 추수할 때 삼손은 새끼 염소를 가지고 자기 아내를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내 아내의 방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는 그가 들어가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나는 자네가 내 딸을 아주 미워하는 것으로 생각했다네. 그래서 내가 그 애를 자네 친구에게 주어버렸다네. 그 애의 여동생이 그 애보다 더 예쁘지 않은가? 제발 그 애 대신 동생을 데려가게나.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 해를 끼쳐도 이번에는 나를 탓할 것이 없을 것이오. 그리고 삼손이 나가서 여우 300마리를 잡아와서는 꼬리와 꼬리를 묶고 한 쌍으로 묶은 꼬리 중간에다 회를 하나씩 달았습니다. 그는 회에다 불을 붙이고서 블레셋 사람들의 곡물밭으로 여우들을 몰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곡물 땅과 아직 베지 않은 곡물과 포도밭과 올리브밭까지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누가 이런 짓을 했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 그녀의 아버지가 삼손의 아내를 그의 친구에게 준 것 때문에 이렇게 했소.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 그 여자와 그녀의 아버지를 불태워 죽였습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했으니 내가 너희에게 확실히 원수를 갚을 때다. 그런 다음에 내가 멈추겠다. 삼손은 그들을 닥치는 대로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내려가 에담 바위 동굴에 머물렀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 근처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째서 우리와 싸우러 왔습니까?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삼손을 붙잡으려고 왔소. 그가 우리에게 했던 그대로 우리가 그에게 해주려고 왔소. 그러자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의 바위 동굴로 내려가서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을 모르느냐? 네가 우리에게 무엇을 하고 있는 줄 아느냐? 그러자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내게 한 그대로 그렇게 내가 그들에게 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너를 붙잡아 블레셋 사람들 손에 넘겨주려고 왔다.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직접 나를 죽이지 않는다고 내게 맹세하시오. 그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죽이지 않겠다. 우리가 너를 붙잡기만 해서 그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우리가 결코 너를 죽이지 않겠다. 그리하여 그들은 새 노끈 두 줄로 그를 묶어서 바위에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으로 태어난 삼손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성장한 후 하나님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심으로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할 구체적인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삼손의 행동은 우리의 고개를 갸웃거리게 만듭니다. 자신의 아내를 이스라엘 중에서가 아닌 블레셋 사람 중에서 찾습니다. 또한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하는 나실인의 규례를 어깁니다. 그리고 결국 블레셋의 여인들 중 아내 될 사람을 맞아 블레셋 청년들의 풍속을 쫓아 잔치를 베풀기도 합니다. 잔치에 함께한 블레셋의 청년들에게 수수께끼를 내고 보상을 걸고는 블레셋 청년들의 협박을 받은 아내의 끈질긴 요청에 답을 알려줍니다. 그리곤 되려 무고한 사람들을 쳐 죽여 그 보상을 마련해주고 삼손은 화를 내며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삼손의 아내는 삼손이 아닌 다른 자의 아내가 되고 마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후 다시 아내를 찾아가서 보고자 했지만 장인은 딸을 다른 남자에게 주었으니 동생을 아내로 맞으라고까지 합니다. 이런 일련의 일들은 분명 삼손의 허물이었고 나실인으로 부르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지 못한 삶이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성경을 읽어가며 이로 말미암은 삼손의 안타까운 삶의 결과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의 이러한 기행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삼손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떠함에 제약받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 무엇보다 하신 말씀에 대하여, 구원의 약속에 대하여 신실하신 분임을 믿고 우리 또한 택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신실하게 응답하는 삶이길 축복합니다.
주여 내 구원자이신 주님께 부르짖으니 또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옵소서. 대전의 영혼 내 생명 곤란하며 약합니다.